이상하네. 분명히 나는 엔딩을 본 것 같은데 왜 새 게임이 있는 걸까? <laughs> 아니, 아니 뭔데? 아시세 뭘 그렇게 자꾸 건드려? 아! 태초에 세상은 카드를 알지 못했다. 필경자들이 도착하기 전까지는 Inscryption으로 카드를 창조해야 했다. 잠깐만 기다려봐. 그럼 설마 지금 얘네들을 하나하나 다 쓰러뜨려야 되는 거야? 사천왕이야 뭐야? <laughs> 카드를 만들고 나서 필경자들을 권력을 굳혔다. 어느 날 한 도전자가 나타나 필경자 하나를 대체하기 전까지는. 오, 그것이 나인가? 아니, 에? 아니, 뭐 갑자기 왜 찌꺼기 게임이 됐어? 얘네 넷 중 하나를 선택해가지고 개자리를 이렇게 대체되는 거. 애쉬는 이미 쓰러뜨렸잖아. 애쉬 은근슬쩍 끼고 있네? <laughs> 좀비가 제일 호그 같아. 나의 야망은 그레모리를 그리모라를 대체해서 망자의 필경자가 되는 것이다. 아, 뭐야 이거? 뭐야, 더빙인가? <laughs> 막 여기 그만두려 차면은 아, 도전자가 오기 전까지 일을 안 했구나. 일해. <laughs> 근데 뭐 잠시 후에 오라는 거죠? 다 알고 있습니다. 예. 어딘가에 탑도 그런 식으로 했거든요. 아, 안녕하세요? 아, 뭐. 아, 망자의 필결자시구나. 근데 좀 부담스럽네요? 파문됐다고요? 예? 근데 그 위기를 인맥발로 극복했다. 이 세계에서도 인맥이 중요하고. <laughs> 아, 가기 위해서는 지혜를 증명해야 된다고요? 한 묘비조각을 찾았다. 굶주린 개에게 먹힘. 묘비조각을 찾았다. 앙심은 품지 않음. 카드게임 아니었어? 뭐지? 잠깐만. <laughs> 아니, 이 감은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컨셉은 약간 뼈대기네? 죽고 부활하고 뭐 이런 건가 보네. 무작위 카드가 <laughs> 여기 섞여있다? 아, 무작위 카드도 못 찾는데. <laughs> 너 이거 뭐야? 아, 맑을 수 있구나. 아, 보면 안 된다고요? 아, 알았어요. 예. 제 개도 아니고 왜 그래요? 예. 전투요? 왜요? 그래, 뭔가 잘못했어요. <laughs> 사실 그렇게 싸울 것 같지가 않은데, 넘어가면 안 될까요? 설마 내가 들고 있는 덱이 좀 그지 같은 건가? <laughs> 여러 테마에서 이렇게 덱을 섞어 쓸 수 있는데 지금은 이거밖에 못 쓴다. 잠깐만, 래쉬의 덱은 자식 내 카드 들고 간 거야? 아니, 그냥 건방지네 그냥. <laughs> 됐다. 아, 이러면 되네. 됐다 됐다. 야, 이거 아주 친절한 친구네. 아, 뭐야 뭔데? 응? 이거 인터페이스 왜 이렇게 많이 바뀌었어? 뭐야? 익숙한 시스템들은 다 있네. 괜찮네. 공격한 후 해골은 사망한다? 한 대 치자 그래 형 평타. 근데 평타 치고 죽는 게 말이 돼. <laughs> 야, 치고 아니 공격하면 죽는 게 말이 돼. 와, 잠깐만. 뭐야, 왜 이렇게 세? 어우씨. 도굴꾼을 깔고 좋아요. 이러면은 공격하고 빠쇄. 근데 공격하고 죽는 게 말이 돼. <laughs> 제기라시. 아 잠깐만, 나 죽어. 나 죽어. 또 하나 움직이고, 이거를 다시 일로 오고 치고. <laughs> 아, 뼈가 없어. 드라우그르 너 뭐야? 해골이야? 아이씨. 아, 잠깐만, 한 대 맞아 죽는데? 아, 근데 네 번이면은 아, 얘가 또 오는데? 뭐지? 처음부터 패배하라는 건가? 근데 그 수염쟁이 양반도 첫 보스를 잡게 해줬다고. <laughs> 안돼. <laughs> 벌써부터 죽음의 카드가. 일단 소환은 움직이고 좋아요. 일단 소환하면 또 움직이고 됐어. 치고 좋았어. 안돼. 바사삭. 아, 정신날 것 같아.
하나 건져냈어. 아, 푸처리! 아, 겁나 아파. 아, <laughs> 근데 저쪽 다 부서진다. 저 부서지고. 와, 딱댄스! Yes! 부셔버리고. 와, 겨우 이겼다, 이씨. 쳐내면은? 오, 오, 뭐야, 오, 호일? 호일이 뭔데, 쉽다. <laughs> 와, 씨. 처음부터 좀 매운데. <laughs> 어머, 죽음의 카드팩 개꿀! 오, 과연 어떤 카드가? 반짝이 카드다, 반짝이 카드. 뼈코인 13개. 아, 여기도 피코인 있구나. 뼈코인으로만 하는 줄 알았는데 다행이다, 야. 아, 좋은 정보 고맙고. 아니, 잠깐만.
Nope, nope.
잠깐만. 야, 이거 밑으로 내리는 거 없어? 아니, 설명을 볼 수가 없어. <laughs> 아니, 내려갈게요. 예. 오, 악취. 오, yes. 잠깐만. 잠깐만요. 저 나갈게요. 아, 나갈 수 없다고요? 아니, 선생님?
꺼져.
잠깐만, 나 재물 있는데? 잠깐만. 오케이. 님. 저 재물 있어, 재물. 보신탕을 맛있게 끓여드릴게요. 왜? 보신탕 싫어해요?
꺼져.
아. 오, 카드팩 개꿀! 회를 전부 버리고 내장을, 와우! 덱이 훨씬 나아졌다, 진짜. 얘는, 뚝배기에 얼음이 박혀있네. 지금 많이 추우신가 보네. 나도 지금 추운데. <laughs> 어우, 야, 지금 춥다, 야. 이 내 녀석도 전투민족이니? 그래. 아니, 그래서 이게 뭐냐고요. 아, 좀 알려주소, 저. 아. 좋아, 평타! 아! 사망. <laughs> 아! 도구가 안 나오나요? 개망했네, 잠깐만. <laughs> 평타 써서 들어가라! 나도 죽는다! <laughs> 잠깐만, 이 난이도가 아까보다 훨씬 쉬운데? 제기라, 여기 먼저 오는 거였구나. 아, 잠깐만! <laughs> 살벌 친구 같다. 야야, 제발, 제발, 제발. 아, 개망했다, 이씨. 아, 죽었다. 뼈 파낸다. 아, 잠깐만, 벤시가. <laughs> 방어해, 방어. 됐어. <laughs> 좋았어. 쉽네, 이거. 아, 뭐야, 이거. 아, 좋아요. 게이득! 추이 갔니? 그럼 다행이고. 근데 확실히 얘가 쉽네, 진짜. <laughs> 오호, 무슨 카드가 날라나? 죽은 애가 다시 살아났다가 다시 이렇게 싸우고 다시 죽는다. 아, 무한재물. 뭐야, 이거? 감시 드론? 아, 이게 과학 카드구나. 케이시, 홉스. 케이시 왼쪽. 얘 이름 뭐냐? <laughs> 우효, 레어카드 개또다제. 아, 드로우! 몬스터 카드. 이랩뼈를 넣고 손에 해골을 넣는다? 와, 이거 개이득인데? 아니, 너네 뭔데 자꾸 나오냐? 아니, 그만 나와. 네크로맨서. 네크로맨서 꼭 필요해. 되살아난 후 즉시 사망한다는 뭐야? 죽었으면은 되살아나고 그 턴을 버티고 다시 죽는다는 거지? 아, 설마 이거 해골이 죽었을 때 되살아나다가 다시 죽어서 뼈코인을 두 개로 이렇게 승생한다, 뭐 그런 건가? 오, 이 녀석 좀 센가 본데. 와, 한번 덤벼봐라 봐. 근데 33? 뭐야? 아, 수생. 그지 같은 카드가 나왔구만. 으앙! 으앙! 오, 쉣! 그래서 땅 파세요. 예. 어느 정도 존버는 이루어진다. 때리고 나오면은 좋아요. 해골 나와주고. 이거 하나는 괜찮다. 편집하기 개편하겠네. <laughs> 야, 나라 돌꾼! 뼈를 두 배로 팔아. <laughs> 와, 초장기전 되겠네 이거. 아, 이거. 허잇! <laughs> 저도 죽고. 으악! 죽어라! 죽었다.
아니 왜 동물꾼만 나와? <laughs>
A few moments later.
오, 나다. 들지카드 소환! 들지들은 번식한다. 와, 개사기다 이거 진짜. 오히려 얘가 레어 카드네. 갖고 갑니다. 꼭. <laughs> 아, 드로우 몬스터 카드. 네크로맨서가 또 나왔네? 그건 좀. <laughs> 얘는 여기, 얘는 여기. 파라오의 애완동물 나올 때까지 이를 악물고 존버한다. 들지 소환, 들지로 마무리. 자, 드로우! 야, 안 사기 잘했다, 야. 개이득인데? 야, 좀 나와. 뼈머니 들어가. <laughs> 됐다. 이 거울은 뭐야? 오! 아, <laughs> 설마 옷을 갈아 끼울 수 있는 거야? 바로 인디안. <laughs> 이 아래 있는 양반이 뭐 있을 것 같은데? 재물이 있으면은 뭔가 뼈 코인을 이렇게 줄 것 같은데 뭔 시스템인지 모르겠고요. <laughs> 떨어지는 얼음덩이 맞음. 아, 이런 식으로 하는 거구나. 오, 됐다. 좋아, 나는 너를 상대할 준비가 되었다. 설마 너 패배했다고 막 때가 안 됐냐느니 뭐라느니 하면서 나 죽이는 거 아니겠지? 이제 지금 봐봐. 뭔가 치트키 칠 것 같아. 내가 바로 리치킹이 될 것이다. 오, 무도마가 안 울리잖아. <laughs> 너무 활기 넘치는데. <laughs> 야, 덤벼라. 오, 뭐야. 하임자 저거 죽지. 뭔 소리야? 불안한데? 뭐 계속 뿌릴 것 같은데? 어, 막 춤추네. <laughs> 아, 목숨 두 개야. <laughs> 이 자식 벌써 더 사기치는 거 보소. 아, 쳐 빠바. 으앙, 죽었다. 으앙. 아, 관짝. 아, 도굴 거 안 들어오네? 조졌네 이거. 아이씨. 얘를 내고. 어, 뭐야. 자기랑 싸우는데도 이렇게 능력 알려준다. <laughs> 왜 이렇게 착해? 도장을 눌러서. 아하, 활동? 가서 강화됐다. 긁어버리고. 아, <laughs> 아파. 바로 동굴꾼 막아.
멈춰!
내 가라. 화이. 좋았어. 잠깐만, 뭘 쓴다고요? 어? 뭐야? 고인의 명복을 2에서 3턴? 아, 잠깐만, 나 못 읽었어. 어, 어쨌든 어. 아, 겁나 아파. 버텨. 좋았어. 긁어, 긁어. 화내고. 아, 근데 잠깐만, 2분의 1인데? 공기 들어올 방향에 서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얘 살짝 붙여놓고. 그래, 보나운드 도야 일로와. 보나운드 일로와. 됐다. 좋아, 존버해. <laughs> 파내고 뼈 파내고. 아, 아파요. 때려 빠세 때려주고. 아, 뭐야, 벤지 5턴에서 6. 벤지가 계속해서 돌아오는구나.
도마무.
아, 그런 컨셉이구나. 나는 들어가시고. 1턴에서 6턴? 제발. 아, 조졌다. 비행 타입이 나오지 않겠지? 강화! <laughs> 빠세 쳐주고. 뼈 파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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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맞네. 3-3. 아, 이거 조졌네 이거. 자, 여기 방어해.
넌 못 지나간다.
<laughs> 쳐버리고.
아, 씨.
아, 이거 보나운드 나왔네. 죽을 시 되살아난 후 즉시 사망한다. 근데 얘 효과를 잘 모르겠는데? 나가보세요. 좋아요. 공격하고 죽으면은 다시 살아나서 얘 공격 막아줘야 돼요.
도마무.
<laughs> 자, 공격! 빠세! 공격해주고 변신 또 돌아가고요. 그리고 빠세! 죽여주고 무너지는데 나타난다. 그렇지! 아! <laughs> 안돼! 아! 그래도 나 에이스 카드 남아있어. 괜찮아. 공격! 다이어트 공격! 아, 1턴 화내고. 아, 좋아요. 아, 얘 맵을 이동하는구나. 쉣. 하지만 게임 끝났다는 거. <laughs> 아, 제가 무슨 패턴을 공격하려나? 여기서 얘를 안 끝내면은 게임이 길어져. 개꿀인데 이거? 하나 더. 됐어. 타이런트 어택 지금이야! 좋았어! 다시 한번 살아나고 다시 한번 죽고. <laughs> 좋아, 반전 났다. 이제 너 어떻게 할 건데? 아, 설마. 뭐야? 아니! 아, 이런 죄기다, 씨. 너의 그 재료 잘 받고 얘 죽어라 이제. 모든 애들 다 즉사시킨다? 그건 이미 예상했어 이 자식아. 나 죽어버리렴 이제. 아? 컷! <laughs> 아, 하나 컷! 아, 이런 우리 건방진 호박머리씨 그런 기믹으로 나를 상대하려고 했다니 정말 건방지기 짝이었구만. <laughs> 자, 그럼 이제 죽어야지? 아, 아직 모르는 게 있구나. 아, 그렇구나. 근데 그 아직 모르는 거는 너를 죽이고 천천히 알아가면 돼. 널 살려줬으면 한다고요? 아, 너 살려줘가지고 부활을 부려보라. 아, 그럼 괜찮지. <laughs> 아, 설마 카드팩 하나로 퉁치려는 거 아니겠죠? 아니, 이런 얘기. <laughs> 오, 또 주네? 이러면은 아니야, 아직 나 만족 못함. <laughs> 아니, 그만 좀 뭐야, 명나오기 몇 개 나오는 거야? <laughs> 뭐야? 배터리 뭐야? 일단은 하나 해치웠고요. 아니, 근데 솔직히 그 정도 수법이라면은 너무 심심해. <laughs> 너 위에 있는 얘 봤니? 상남자스럽게 곰 8마리 소화하는 가짜는 수를 했지만 그것도 이겼었지. 이런 이 정도 난이도라면은 나머지 별거 아닌 것 같구만. <laughs>